오, 와, 사운드, 와.
우리 어디 가요?
우와.
어디 가요?
오, 개 이상하다. 어디 가냐고? 여기 가자. 찍어놨네. 이거 약간 카라킨처럼 뛰면 되나?
아니, 뛰는 거는 똑같더라고.
와, 사운드 죽인다. 헬기.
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가지고. 아, 차 미리 타야겠다 이거.
짧다.
5명.
개짧네.
헬로 괜찮을 것 같아.
강산형 아래 5명.
땡길 수 있을 만큼 땡겨보고. 자기장 또 걸렸다.
파란색 2명.
미니가 잘 나오네. 이 가방 먹었. 어? 비밀의 방 열쇠 나왔네. 가야겠네요. 진규 쪽으로. 쟤 죽은 거야?
네.
아, 오른쪽 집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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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오른쪽 집.
기절? 너 걔 기절이야, 걔 기절.
응.
2층.
2층 기절. 아, 나이스, 나이스.
AR 보정기가 있어, 여기. AR 보정기 대탄 2개. 얘네가 나간 거 못 봤는데.
와, 미친 자기장 진짜. 왜 우린 계속 자기장 이러지? 1번 핀 왼쪽으로 좀 돌아야겠는데. 자기장 튀었어 또.
아, 이거
아씨.
다시 왼쪽으로 바꿔야 돼.
왼쪽에 있어요, 3명. 어디를 하나 좀 뚫어야 돼.
아, 진짜 겁나 빡시네. 쟤네도 나와야 되거든 지금 집 애들도.
아, 쭉 올라가, 쭉 올라가. 이거 쟤 능선이 올라갈 것 같아, 왼쪽.
빼야 되겠다.
우리 위에, 조심해요, 위에, 우리 위에. 여기. 내 핑 찍은 쪽.
아, 저로 가야 되는데.
강선이 앞에 집에 있을지도 몰라요. 들어가가지고. 여기 조심 여기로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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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! 아, 바사, 바사.
저걸 뚫어야겠는데?
70방향 꼭대기 위에.
꼭대기 확인. 쟤 애답인 것 같은데?
아, 왼쪽.
가야 돼.
아, 이거 아파, 아파.
자기장 4페이지야. 여기 집 걸려?
네, 내려와요. 75, 75, 75, 75.
한 대. 75 한 대. 아, 75 아니다. 여기 N15 방향인데?
75로 내려와, 75.
두 대. 바위 뒤. 15방향 바위 뒤. 이 왼쪽으로.
그 35 꼭대기. 2명 내려온다. 3명. 막고 있어, 지금. 하나 기절이다, 쟤. 모르겠네.
제 머리 위에 하나 있거든요, 이쪽에.
네 머리 위에? 돼.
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항상 집으로 거쳐서 와야 돼. 거기 강 나온다.
알아요, 알아. 내려갈게.
여기, 여기.
이거 못 살려. 시간 안 돼서 안 돼.
뒤에 왔다. 아, 이거 아파.
시간 안 돼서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.
들어가.
파란 핑 있어, 파란 핑, 파란 핑.
파란피 한 마리 있을 거야.
파란 핑.
어디야?
아, 개깜네.
파란피 죽었나? 저기 있다.
아, 있어, 있어.
기절. 걔 기절. 파란피 기절.
나이스.
우와씨. 위에 있어, 위에. 조심. 아, 미치겠다, 애답. 어떡해. 애답이 꼭대기에 있어. 어? 하나 죽었다.
꼭.
아, 씨발래. 바로 머리 위. 아,
튀겨서 내려오는데, 포기죠.
아씨, 진짜. 불 맞았겠다. 나만 뜨고 있는데, 그냥?
아,
나서 했다.
나무 옆에 왼쪽 장님.
왼쪽, 왼쪽.
아, 뭐야. 기는 거잖아.
하나, 하나.
에따 위잖아.
에따 하나 남았다.
너 자기장 거쳐, 우리. 나 자기장 거쳐.
내가 위치를 봐줄게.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. 저 새끼 자기장 만난다. 내 바로.
나이스!
아이고.
야!
와, 나 2kill밖에 안 했어? 때린 거 존나 많이 때린 것 같은데?
와, 나도 2kill이야. <laughs>
때린 거 엄청 많이 때린 것 같은데?
파라모 치킨 먹었다잉.